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자, 오늘은 커다란 소식 두 개 가져왔습니다. 하나는 새로운 신비아파트 고스트볼제로 파트 투 유출 정보. 아, 또 떴어. <laughs> 그리고 하나는 바로 내일 업데이트되는 신비아파트 고스트워 신규 업데이트 유출 정보. 나름 풍성할 것 같은데요. 오늘 정보 바로 가볼게요. 자, 일단 보셔야 되는 건 어제에 이어서 책 정보입니다. 책에서 정보가 많이 뜨는 시기죠. 뒷장도 같이 보면 뭔가 새로운 이미지, 스티커 많이 보이거든요. 오늘 이 이미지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보이긴 하는데 더 확대. 오, 더 잘 보이죠? 신비금비, 주비, 그리고 하리두리 강림. 근데 여기선 뭐 중요한 정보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 여기는 가은이와 현우, 그리고 리오는 없고 카인. 카인은 혼자서 한 페이지 혼자 다 쓰네요. <laughs> 그만큼 중요하다는 건가? 뭐 여기까진 맛보기고, 자, 다음 장에 오, 드디어 우리가 보고 싶은 귀신들의 이미지, 그 귀신들의 진짜 이름 전부 다 싹 다 공개되고 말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쿠키맨. 이 녀석은 워낙 많이 봤으니까 그냥 넘어갔으면 했는데 의외로 생긴 것과 다르게 악귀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쿠키에 관련된 안타까운 사연이 있는 선귀인 줄 알았거든요. 이어서 서간기. 아, 지난 영상에서 실루엣 보긴 했는데 왕관 쓴 귀신인 줄 알았는데 서간기의 실루엣이었네요. 서간기는 도서관에 관련된 귀신이라고 합니다. 오프닝에도 영 점 오 초 등장. 이번엔 백초귀. 저 솔직히 말씀드려 친구랑 같이 분신사바 몇 번 한 적 있거든요. 그때 귀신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는데 그게 백초귀? 여러분들 분신사바 절대 하지 마세요. 다음 웃는 남자 스마일러. 굉장히 깔끔한 느낌의 고스트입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깔끔하다 보니까 제이 형태의 변신이 기대되는 고스트예요. 참고하자면 빨간 마스크도 제이 형태가 무섭거든요.
그래. 나 예뻐?
요즘 신비아파트는 귀신이 제일 형태, 이 형태 변화하는 게 생겨서 더 예측도 그렇고 무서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건 뭐 봤던 사진이니까 넘어가고, 늪지남매 이미지도 떴네요. 개인적으로 남매라는 이름 중에 가장 징그러운 귀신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위쪽에 매달린 게 남동생, 아래가 누나, 이런 설정이 있다는 썰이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갈 때까지 간 <laughs> 특이점이 온 귀신, 외계인 언노운. 사실 진짜 외계인 귀신이 신비아파트에 나올지 상상도 못했거든요. 오른쪽 사진은 자료화면이 아니라 진짜 신비아파트 관련 책에 하리 둘이랑 외전에서 나왔던 외계인 귀신 사진입니다. 이거 어느 정도 약간 염두에 둔 거 아니야?
자, 다음은 선상귀. 귀신 이름 전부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처음엔 상어 귀신이 아닌가 예측 많이 했는데 상어 형태의 배귀신이라는 게 이제 확실히 드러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다 귀신 하나 더 나오죠. 블랙 크라켄. 포스터 구석에서도 등장했던 그 문어 괴물이 드디어 이름을 가지고 등장했습니다. 근데 약간 의심되는 건 그냥 크라켄도 아니고 왜 블랙 크라켄? 혹시 혹시 블랙 고스트볼로 소환해서 블랙 크라켄? 설마 귀도곤이 소환한 고스트? 에이, 여기까지 너무 나간 건가? 여러분들 의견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번 신비아파트 특이한 귀신 정말 많이 많이 나옵니다. 이번엔 축구에 미친 귀신 구차귀. 솔직히 이 귀신 하리두리가 슬픈 사연 들어주기보다 손흥민이 사인 한번 해주고 가는 게 테마가 더 잘 될지도 모릅니다. <laughs> 자, 이제 진짜 갈 때까지 간 귀신 ufo. 어제 시청자분들께서 우산 귀신 아니야? 라는 추측 많이 해주셨는데 근데 진짜 ufo 귀신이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어떻게 스토리 끌어가려고 그러는 건지 <laughs> 어떤 의미로 정말 정말 역대급 기대되는 스토리가 될 것 같습니다. ufo. 자, 이어서 고스트워 업데이트 유출 소식 여러분께 최초로 공개해드릴 예정인데 바로 내일이 업데이트 날입니다. 오피키언 보스 레이드 전격 오픈, 최후의 예언을 맞이하라면서 굉장한 업데이트 준비한다고 하거든요. 이어서 오리진 고스트 슬렌더맨까지 등장 예고. 오늘 능력까지 살펴보도록 할 건데 과연 오리진 슬렌더맨의 능력은 어떨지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오리진 슬랜더맨 외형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굉장히 애니메이션에서 나왔던 진짜 슬랜더맨 모습, 그 모습 그대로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에스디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리진 슬랜더맨 그리고 에스디 슬랜더맨 두 개를 같이 보니까 확실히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뭐 에스디가 진짜 그리워서 그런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클래식 모드 언제 다시죠? 클래식 모드 다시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오리진 슬랜더맨 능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일 코스트밖에 안 돼서 그냥 나오자마자 사라졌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맞았던 고스트가 약해진 것 같은, 아니 느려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 코스트 소환 완료. 한 대 때리면서 너네 멈춰. 멈추게 만드는 능력인 것 같습니다. 완전 느려지는 것 같고 거기다 데미지 훨씬 더 많이 받는 그런 디버프 주는 능력. 일 코스트라 기대한 만큼의 능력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패치 설명 보면 카오스 모드로 변신하는 압도적인 강력함. 카오스 모드는 다른가? 바로 이어서 카오스 모드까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필살기 카오스 모드, 과연 능력은 어떨지. 소환하면서 뭐야? 아, 왜 사라졌어? 그리고 고스트 가만히 있거든요? 이게 뭐야? 아니, 이러고 부활하나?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일 코스트라 그렇게 뭐 강력한 능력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멈추네요.
능력 한번 제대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모드는 육 점 오 초 칠십오 퍼센트 이속 감소, 카오스 모드는 아예 이동 불가, 그냥 디버프 데미지 증폭 능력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약간 좀 뭐 서폿용 캐릭터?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격 캐릭은 절대 아니죠. 아쉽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보시면 오피키언 레이드로 얻을 수 있는 특수한 방패 같은 아이템 획득한 모습 확인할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이 레이드 아이템 능력 추가로 살펴보도록 할 건데 이건 좀 다르겠죠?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랑 좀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설마 뭐 아무런 능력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템인가? 지금까지는 뭐 어떤 능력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더 맞기 시작하는데 뭐야? 아, 체력이 없으니까 전부 다 멈춰버립니다. 이거는 진짜 역대급 성능이 아닐까 싶은데 현혹기처럼 전부 다 멈춰버리기. 와, 이건 무조건 얻어야 되겠네요. 아니, 예상치도 못하게 아니 오피키언 아이템이 정말 사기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모자인 것 같은데, 아, 저 모자 뭐야. 진짜 기대 하나도 안 됐다가 방금 템 보니까 기대가 엄청 됩니다. 바로 보도록 할게요. 는? 아, 죄송합니다. 영상이 따로 준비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시계태엽의 예언. 우리 편 유닛 숫자에 따라서 최대 체력 오십씩 증가. 이건 좀 또 짜기 식네요. 그래도 그나마 레이드에서 우리 편 공격력, 공격속도 오 초간 두 배로 만드는 능력. 모자는 철저히 레이드 전용이네요.